네, 여의도 앞담화 오늘은 이준배 서울시당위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세종입니다.
아, 세종 이준배 세종 시당위원장.
<laughs> 예, 반갑습니다. 세종시당위원장 이준배입니다.
예, 내가 어디라 그랬어요?
서울이라고 하셨어요.
좀 올려드렸는데.
아, 별로 그렇게 서울은 좋아하는데요. <laughs>
광화문 시당위원장이라고.
예, 그게 훨씬 좋게 같습니다.
예, 지난 주말에 세종시에서도 초유의 집회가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예, 굉장했습니다.
세종시 역사상 최대.
예, 예.
예.
뭐 역대급이라는 말을 쓰기에는 상대적으로는 좀 부족한 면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왜냐하면 세종시 자체가 아시다시피 완전히 그 야도시 아닙니까?
좌파도시.
예. 근데 그 안에서 지금까지 제가 본 중에는 가장 큰 집회였다고 봐요. 여야 할 거 없이. 그래서 한 1,000여 명 이상이 나오셨고, 제가 도로를 이렇게 점유해갖고 한 집회를 처음 봤습니다. 예.
세종시에서는 도로 점유 집회는 최초였습니까?
네. 예, 제가 기억하기로는 최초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 이제 그 중앙부처들이 많잖아요. 부처들 있는 데서는 이제 그 많이들 와서 집회를 해요. 그러나 시민들이 나서서 하는 집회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
아하. 그래.
그리고 경찰 버스도 봤습니다.
그러면 경찰도 출동했겠네? 경찰 버스도 왔어요?
<laughs> 예, 버스도.
그것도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예, 처음입니다. 예, 버스가 한두 대가 아니라 대규모 병력이 와갖고서 예, 집회 질서를 좀 함께 이렇게 해줬고요.
예.
아,
경찰이 오면 되게 조금 불편한데 반가웠던 모양입니다.
예. 아니요, 굉장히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런데다가 요즘 최근에 이제 초기에 1, 2, 3 계엄 이후에 민주당에서 많이 나와서 집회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어느 날부터 점점 점점 사그라들더니 아예 지금은 집회가 없어졌고요.
아, 좌파 집회는 아예 없어지고.
아, 없어졌습니다.
예.
없어졌고, 아, 우리 우국 자유파 시민들이 많이 나오셔서 예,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이게 지금 뭐 우리 이준배 세종시당위원장은 광화문 집회 때도 연단에 오르고 또 한남동 집회에서도 연단에 오르고 해왔는데 지금 지난 주말을 계기로 광화문 집회가 불씨가 돼서 전국 집회로 지금 확산하고 있거든요.
예. 네.
이번 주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감히 말씀드리지만 예상했습니다.
네.
예, 국민이 나서서 이 잘못된 나라가 잘못돼가는 길, 그리고 대통령을 감금까지 해가면서 정말 있을 수 없는 역사상 이런 일들을 좌시하지 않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는데요.
예. 네. 네.
예, 물론 지금 단초는 광화문이었고 이것이 전국 방방곡곡으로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데 예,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여전히 그 강 건너 불처럼 보는 데가 두 군데 있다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어요.
어디?
하나가 불교계고 하나가 국민의힘이다.
예. 얼마 전에 불교계 다녀오시지 않으셨나요?
예, 그건 제가 그 존경하는 큰 스님을 뵈러 산사에 간 것이고,
<laughs> 우선은 이제 저는 뭐 종교 쪽 얘기는 좀 그렇고 이제 국민의힘이 최근에 이제 그 지도부를 제외한 그 원내 당협위원들이 주축이 돼서 지금 말씀하시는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전국 단위의 집회에 우리가 전국적으로 광화문에 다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광화문에 집중하는 거는 집중하되 이제 전국 단위의 그 지역들 뭐 역 주변으로 해갖고 시청이나 이런 쪽으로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집중적으로 저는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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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번 주도 저는 광화문에 저희 그 시민 애국버스는 올라갑니다.
음.
광화문으로.
예.
근데 저는 이제 오늘 이번 주는 대전에 대전역에서 하는 우리 집회에 가서 또 대전 시민들께 이 부당함을 알리고 함께 할 예정입니다.
음. 아. 네네.
제가 봐서는 그들 또한 이제는 나서지는 못하지만 침묵하고 있잖아요.
음. 예.
그것도 우리가 만들어낸 어떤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딴소리는 못한다, 이제.
네, 딴소리는 못한다. 예, <laughs> 딴소리 못하고 있고, 예, 그 정도면 뭐 저는 뭐 아주 중요한 결과라고 보고요.
국민의힘이 딴소리는 못한다. 눈치 보게는 만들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겨울철 되면 사랑의 온도탑 많이 만들잖아요.
예.
역 주변에. 제가 이제 구미역도 가보고 쭉 가봤더니 사랑의 온도탑을 보면서 그 온도탑이 분노의 온도탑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시민들, 국민들이 이제 역으로, 이제 지역에서 광화문으로 못 오시는 분들이 지역 중심으로 이 분노를 겹겹이 싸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국민의 분노의 탑이다.
음.
이것을 그들이 침묵하거나 그들이 그것을 아니다라고 주장하기에는 이미 늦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대전은 언제 어디서 하나요? 질문 오셨는데.
이번 주 토요일 날이니까 8일일 겁니다.
네. 예.
2시부터 4시까지 대전역에서.
대전역.
예, 예.
이게 지금 지방은 대개 역에서 합니다. 이게 서울은 광화문에서 하지만 지방의 경우에는 이제 기차역에서 그 광장이 제일 넓은 광장이 역광장이에요. 그래서 대구는 동대구 역광장에서, 부산은 부산역 광장에서 하듯이 대전은 대전역 광장에서 하는 것 같고, 시간은 2시부터 4시라고 합니다. <coughs> 어제 그저께 그 헌재 5차 변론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6차 변론이 있을 건데, 5차 변론이 굉장히 중요한, 또 오늘 있을 변론도 굉장히 중요한 변론이 될 것 같은데, 5차 변론에서 이 홍장원이나 이 그동안 이제 말 바꾸면서 그 대통령을 그 내란에 그 빠뜨리려고 했던 이런 그 오염되고 그 왜곡된 진술들이 하나하나 지금 밝혀졌거든요.
예, 예, 예. 네.
그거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뭔가 바뀌기 시작했다. 큰 게 오고 있다라는 이제 느낌이 확 왔고요.
예. 네네.
사실은 제가 집중해서 본 거는 그날 변론 중에 김계리 변호사가 있는데요.
아, 젊은 변호사가 지금, 예.
변호인단에. 예, 84년생 여성 변호사인데 이 변호사가 홍장원에게 이제 30분 동안 질의를 합니다.
네. 네. 음. 네네.
제가 거기에서 가장 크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좀 봤는데 이 타임라인을 얘기를 해요.
음. 어.
그러니까 홍장원이한테 야, 네가 전화 받은 시점,
음. 음.
인형하고 통화했던 그 시점이 11시 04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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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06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23시 06분. 근데 그 시간대에는 사실은 방첩사의 대원들이 아예 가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 메모지의 내용을 보면은 야, 그 추적을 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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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그걸 좀 도와달라. 이걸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다음 날 0시 40분에 순차적으로 도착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타임머신 타고 갔다 오지 않은 이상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얘는 지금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쪽지는 미래에서 온 쪽지다.
어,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조작을 넘어서 이거는 그 내란이죠.
음, 네,
그래서 홍장원 스스로가 내란 범임을 그 현장에서 본인이 직접 진술을 한 거다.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워낙 많은 가짜 뉴스와 괴담과 오염된 진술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하나하나 그 헌법재판소 변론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있을 이른바 그 내란죄 형사사건에서 법정에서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제 앞으로 드러나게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최근에 보면은 계속해서 사법부가 그 민주당에서 뭔가 지령을 내리듯이 계속 법원 판결을 내로남불 판결로 계속 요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민주당 그걸 결과를 보고 나서 본인들이 딱 듣기에 유리한 거는 사필귀정이라고 <laughs> 얘기하고, 그리고 또 자기들이 불리한 거는 결과적으로는 이것은 사법부 적폐다.
음, 예, 음, 음, 예,
또 이러면서 이상한 논리로 그 사법부를 우롱하듯이 하는데 왜 사법부는 거기에 무슨 순응하듯이 강아지처럼 졸졸졸 따라다니는지 저는 그게 좀 더 이해가 안 가요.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안에 들여다보니까 결국은 사법부 전체가 아니라 그 몇 명, 형배나 뭐 지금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저희들이 반드시 이 탄핵 심판에서 배제돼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결국은 사법부를 망치고 있다.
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그 홍장원이 그 주장한 쪽지가 미래에서 온 쪽지라고 말씀하시니까 미래소년 홍난이라고 <laughs> 댓글에 올라왔습니다.
예. <laughs> 그 홍장원이가요.
예.
저는 처음에 짜장면집 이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좀, 야, 이거 맛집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예.
그래서 제가 뭐 참 어이가 없어갖고, 그래도 나라의 녹을 먹고 있고, 그래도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야 될 사람이 그런 거짓말을 뻔뻔하게 하고 있다는 게 참 한심스럽습니다.
예. 그래 말이에요. 예. 여기 한국사 교과서 언제 주문했는데 언제 오나요 하셨는데 국가꽃 당신님이 예, 아주 예, 주문하시고 못 받으신 분들만 연락하십시오 하고 연락처를 올려주셨습니다. 예.
지난번에 한번 방송하시고는 굉장히 많은 우리 시청자들이 주문을 하시고 계시군요.
예. 그리고 김민수님은 왜 안 나오시나요? 여의도 앞담화의 고정 패널 김민수 4시간 대변인은 왜 안 나오시나요?
제가 오늘은 좀 이렇게 단독샷 받으려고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저기 김민수 대변인이 다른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조정을 못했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만 좀 참석하기 어렵다고 대신 사과 말씀을 좀 해달라고 양해를 구해왔습니다. 예. 저희가 자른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시간이 다 됐네요. 예.
네네.
그래도 이거는 좀 여쭤봐야 되겠네. 셰셰 이재명이가 트럼프한테 노벨상을 추천했다 그러는데 트럼프가 <laughs> 반응이 궁금해요. 이게 보고는 받았을 텐데 뭐 보고를 했다 그러니까.
아니, 굉장히 좀 허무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개그에도 여러 가지 장르가 있는데요. 이게 약간 허무 개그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계속 셰셰 외교를 해왔잖아요.
예.
예, 정말 민주당이 갖고 있는 경제정책부터 외교정책 모든 것들이 이렇게 코미디 같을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제1 대한민국의 야당의 대표가 노벨 평화상에 뭐 트럼프를 추천해야 되겠다. 이 말 자체가 저는 웃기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이 얘기가 저는 트럼프가의 반응이 아니라 중국의 시진핑 반응이 더 저는 상대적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도 그러네요.
그래서
시진핑은 좀 불쾌하겠네.
지금 이제 계속 이재명이가 쉐쉐 했잖아요.
어, 어,
거기 보면은 이제 중국말 중에 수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빠빠이거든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시진핑이가 아마 이재명한테 수이수이 <laughs> 하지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쪽 외교 저쪽 외교 아무것도 안 되는 외교력을 요번에 아마 이재명이가 톡톡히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그 개도 구럭도 다 잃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옛말에 뭐 하여튼 뭐만 만지면 망가뜨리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어, 예.
정상적인 것마저도 그걸 우리가 똥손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국제급 똥손이 우리나라에서 나왔다.
음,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노벨상이 아니라 이재명 스스로가 상을 하나 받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예.
시진핑이 얘기하고 보니까 예, 오늘 있는 집회 안내해드려야 되겠네요. 댓글창 올려주세요. 오늘 오전 11시, 매주 목요일 11시입니다. 오늘 오전 11시에 명동에 있는 중앙우체국 앞에, 거기가 중국 대사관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에서 그 중국 공산당 성토 집회가 있습니다. 예, 매주 목요일 11시입니다.
우리
명동으로 가시면 중국 중앙우체국이 있어요. 그 명동 그 신세계 맞은편입니다. 예, 거기에 백모 아시죠? 백모 그리고 자교모, 자유와 정의를 실천하는 교수 모임, 이 공동 주최하는 중국 공산당 CCP 성토 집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근처 가시면은 잠깐씩 들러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뭐 다른 것보다 오늘 김민수 대변인 <laughs> 4시간 대변인이 안 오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서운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김민수를 기다렸지 이준배를 기다린 건 아니다.
예, 저도 좀 기다려 주시고요. <laughs> 예, 저 다음 주에 안 나올 겁니다. 예, 예고, 예, 하고 안 나올 겁니다. 예, 농담이고요. 예.
그러다 나오면 어떡하려고.
<laughs> 못 나올, 아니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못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은 재명이처럼 우리 고 박사님이 저한테 수이수이 할까 봐.
여기 디카프리오 님이 민주당은 이진숙은 이틀 일한 이진숙은 이틀 만에 탄핵시키더니 트럼프 열흘 일하고서 평화상 후보 추천하냐.
<laughs> 예. <laughs> 예, 어쨌든 우리 <laughs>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는 국민이 들불처럼 전국에서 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예, 대통령께서 홀로 많은 것들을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끌고 오셨고 태워 오셨는데, 예, 그거에 대한 반응을 우리가 국민들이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지난주부터 구미역을 중심으로 해갖고 이제는 지역을 다니면서 우리 지역에 계신 시민들과 함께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주는 대전 가고 하니까요. 굳이 우리가 우리끼리 여기가 중요하고 저기가 중요하다. 이미 모든 전선은 대한민국으로 다 확대됐다. 그래서 이 확대된 전선에 우리가 전투를 하러 가야지 어느 한 곳에 집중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 생각은 우리 모두가 각 지역에서 전투를 승리로 이끌 때 대통령 돌아오십니다.
네.
예, 꼭 승리할 거라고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예. 예, 모케이는 왜 출연 안 합니까? 또 아까. 예, 모케이는 매주 금요일 날 출연합니다. 예, 내일 예, 불타는 금요일 꼭지에 모케이, 목격자 K 권유 대표 그리고 백지원 예, 대변인 예, 두 분.
아니 이준배 나왔는데 이준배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자꾸 내일 나오는 사람 안 나오는 사람 이런 것만 얘기하십니까? 아, 나 진짜 박사님 <laughs> 제가 수이수이 하고 싶어요. <laughs>
국민의힘 시당위원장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윤은성님 감사합니다.
네. 자, 예, 여러분 이준배도 기억해 주십시오. 가끔씩은. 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잠시 후에요. 12시부터 KNL, 그러니까 강용석의 나이트라인, 나이트 라이브, 예, 강용석의 나이트 라이브. 예, 나이트인데 왜 저는 맨날 낮 12시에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잠시 후 12시부터 강용석 TV에 가서 예, 방송 함께 하겠습니다. 그 영상은 저희들이 오늘 오후에 고성국TV에 다시 올려놓겠습니다.
헌재 앞은 지금 집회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10시부터 헌재 앞에 탄핵 저지 집회가 시작됐습니다. 안국역 5번 출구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강병수 TV를 마치고 최대한 일정 조정을 해서 헌재 앞을 잠깐이라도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이니까 헌재 앞 나오실 때 각별히 좀 옷차림 잘 하시고 또 핫팩이나 좀 여분으로 갖고 오셔서 황망 중에 나와서 추운 분들이 계실 테니까 좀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의도 앞담화 이준배 세종시당 위원장과 함께 인사드리면서 오늘 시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